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파주, 예, 삼팔선 부근에 있는 파주까지 와서 어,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일단 디엑스 삼팔공 우리 힌지 라인 전용, 힌지 전용 라인을 장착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어, 이게 여기는 보니까 옛날에 있는 군부대를, 예, 철거를 하는 그런 군부, 군부대였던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철거를 하고 이동을 한 것 같고, 여기는 보니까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는데 옛날에 뭐 격납고나 정비 창고 뭐 이런 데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힌지를 우리 차주분이 예, 이렇게 하나 준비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보니까. 그런데 장비에 힌지 라인이 없다 보니까 아, 쓸 수가 없고, 그래서 힌지 라인을 먼저 장착을 하고, 아, 오늘 첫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야, 여기가 개성까지 삼팔선 바로 인접 지역이거든요. 야, 개성까지 한 뭐 삼, 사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어, 최전방입니다, 보니까. 예, 부대가 막 한 집 건너 한 집이 부대네요, 보니까. 예, 일단 장비는 디엑스 삼팔공이고, 예, 일단 지금부터 하나씩 작업을 하면서, 예, 나중에 요 힌지, 요 힌지 라인, 힌지까지 장착을 해서, 어, 전체적으로 시운전하는 과정까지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파주에서, 예, 지금 힌지 라인을 다 찼습니다. 자, 힌지 라인을 다 결성하고, 자, 이제 힌지를 물려서, 예, 우리가 테스트를 진행을 할 계획인데, 자, 요거는 지금 저희들이 힌지를 만든 것은 아니고 기존의 암대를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이게 상당히 좀 무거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뭐 그래도 한번 전체적으로, 어, 라인을 연결시켜서, 예, 조립을 한 후에, 어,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파주에서 작업이 진행된 디엑스 삼팔공 힌지 라인, 힌지 전용 라인, 어, 작업을 마무리하고 이제 저희들은 철수를 하고, 아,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지금 힌지가 정상, 힌지는 정상적으로 작동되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크라샤를 또 중고로 사다 보니까 크라샤 너무 오래 안 쓴 크라샤다 보니, 예, 크라샤가 지금 좀 쩔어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 사장님 직접 수리하시기로 하고, 예, 저희들은 이제 파주에서 작업을 마무리하고, 어, 안산으로 저희들을, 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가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자, 사장님 인사드리고 저희들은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작업, 예, 작업을 할 성남에 왔습니다. 아까 제가 안산에 했는데, <laughs> 예, 벗어 보니까 성남이네요. 예, 성남에 지금, 예, 우리 현대 더블 타이어, 예, 더블 타이어를 작업을 하고 저희들이, 예, 철수를 할 거거든요. 어, 여기는 보니까 현대 장비만 이렇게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우리 더블 타이어, 두인 더블 타이어 폭 이천삼십, 이천오십, 어, 두 종류로 관리를 하는데, 자, 진행을 한번 해보고 다 더블 타이어를 교환한 후에 여러분들께 전체적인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포터에 실려있는, 에, 타이어를, 예, 장비로 하나씩 내리고 나서, 예, 본격적으로 이제 탈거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장에서 나올 때는 저희들이 이렇게 완전히 다 조립을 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 방향에 맞춰서 그냥 갖다 꽂으면 됩니다. 펜더도, 어, 현대랑 볼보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연장을 했어야 되고 옵니다. 근데 기존에, 어, 펜더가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문제가 있거나 하면은 또 교체가 안 되고 하니까, 예, 그래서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일단. 음. 아, 그리고 요번에 우리 현장용 그, 요 휠 볼트를 풀기 위해서, 예, 전동 임팩트를 하나 샀는데, 야, 이게 끝내줍니다. 이게 또. 일단 요거로 저희들 푸는 거 한번 영상을 한번 보면서, 야, 이게 확실히 좋네. 이게 파워가 끝내주네요. 자, 지금 장비를 이제 자세를 잡고, 예, 본격적으로 이제 한번 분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전동 임팩트는 하여튼, 예, 끝내줍니다. 파워가. 저 진동 파워, 어, 그 뭐라 하노, 이거 진동도 있으면서 푸니까 지금 이 콘크리트로 막 떡칠이 돼 있는데 그런 데도 다 풀리네 보니까. 아, 지금 우리 사장님이 지금 콘크리트 깨가면서 지금 막 열심히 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뭐 너트 푸는 것보다 콘크리트 빼는 게 더 힘들다. 지금 이게 사장님 보니까 이거 어제 그 콘크리트 타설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허브에 막 콘크리트 연기 붙어 가지고 이런 것 같으면은, 예, 상당히 힘들죠. 예, 우리 지금, 지금 사장님이 지금 열심히 지금 빼고 있는데 잘 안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바퀴 네 개 다 탈거하고, 예, 다시 우리 더블 타이어를 딱 두인 더블 타이어를 꽂으면은 인물 나거든요. 예, 꽂아가지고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는 이제 교체를 다 했고, 어, 우리 두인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를 조립하고 나서 바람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 가운데 스페이스 링이 확실히 밀착이 되기 때문에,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빵꾸를 띄우시더라도 바람을 빼고, 그 다음에 요 다 조립을 하고 나서, 예, 바람을, 예, 삽입을, 어, 어, 주, 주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람은 팔십으로 저희들 넣고, 자, 일단 우리 두인 같은 경우는 칠오공에 십육을 씁니다. 예, 십육 인치 쓰고, 어, 십팔 피알입니다. 십팔 피알이고, 예, 오프로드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험지 쪽에서는 탁월한 성능을 발휘한다, 섭외를 하지 않는다. 예, 그래 보시면 됩니다. 지금 초창기는 저희들이 그 on-road형 지게차 타이어를 꽂으니까 아스팔트는 물론 좋은데 뭐 삼 더블유 아스팔트보다는 아무래도 험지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존에 우리 on-road는 다, 어, 단종시키고 지금은 오프로드만 이렇게, 어, 장착을 해서, 어, 출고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바람은 저희들 팔십 바, 예, 팔십을 넣기 때문에, 예, 참고해서 하시고, 바람이 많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튀는 맛이 있고, 어, 속도 내는 데는 좀 유리하고, 바람이 좀 작으면은 안정감은 있지만 롤링이라든지, 어, 또 이렇게 여러가지 그 속도에서 접지력이 또 증가해서 약간 처지는 그런 맛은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이제 휀다는 기존 거는 휀다를 저희들이 탈거를 합니다. 깨끗한 경우에만 휀다가 찌그러들거나 하면은, 어, 저희들 되지는 않고, 어, 현대하고 볼보만 가능하고, 두산 같은 경우는 휀다가 너무 비싸서 저희들이 기존 거를 탈거를 해서 보내주시면 연장해서 이렇게 또 현장에서 조립한다, 이렇게, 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람만 넣고, 어, 브레이드 연장 작업만, 어, 마무리하면은, 어, 저희들이 오늘 작업은, 어, 성남에서 작업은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이제 브레이드 연장까지 다 마무리해서 이제 작업이 마무리 다 됐습니다. 이제 자, 사장님 전체적으로 시운전 한번 해보지. 자, 이제 전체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자, 물통을 치우고,
수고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저희들이 이제 금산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산에 붐 실린더, 예, 그리고 버켓 실린더 오버사이즈 한 개 바꾸고, 시간을 봐서 군산을 갈 수 있으면 군산을 가고, 예, 군산을 가기가 좀 어중간하면은 저희들이 오늘 일단 금산에서 일정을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뒷모습인데, 일단 요 자체 내에서 한번 쭉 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더블 타이어를 하는 이유가, 어, 가장 큰 이유가 일단 롤링입니다. 롤링. 어, 장비가 앞쪽에 attach가 계속 늘어나면서 무게중심이 앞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센터 조인트 기준으로, 예, 무게중심이 안 맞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 편심이 전체 하중이 상부의 하중이 한쪽으로 몰리면서, 어, 그게 됩니다. 그 롤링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자, 지금 더블 타이어로 해놔버리면 폭이 일단, 어, 이천오십이 되고 접지력이 상당히 증가합니다. 기존 타이어가 이백칠십이고 요게 사백삼십이거든요. 어, 상당히 큰 폭으로 이제 증가가 되죠. 그러다 보면은, 어, 전체 평탄 작업이라든지 중량 작업 시, 예, 상당히 저 안정감을, 어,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다 보조 웨이트만 하면은 금상첨화지만은, 예, 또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아, 사장님은 또 악셀레타로 또 그 조정을 하시네요. 자, 지금 이제 작업을 성남에서 마치고, 예, 금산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코스 우리 이제 금산으로 왔습니다. 현대는 우리 앞전에 우리 두인에서 더블 타이어랑, 예, 보조 웨이트랑 이렇게 추가로 작업이 됐고, 우리 두산차도 지금 보면은 붐 실린더는 오버사이즈로 교환이 됐습니다. 어, 두산차는 오버사이즈로 교환이 된 상황에서 요 차는 지금 우리 오늘 버켓 실린더를, 예, 요 정품 버켓 실린더를, 예, 우리 두인, 예, 오버사이즈 실린더로, 아, 정대가 됩니다. 두인, 아, 우리 저 버켓 실린더 같은 경우는 세 단계가 정대를 시키거든요. 붐 실린더는 두 단계를 정대를 시키는데, 어, 이유는, 네, 팔레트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실제로 뭐, 나, 워밍업 작업할 때 뭐 속도가 늦다는 표현이 나지 실제 작업에서는 표가 안 나기 때문에, 어, 기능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단계로, 어, 정대를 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장비는 우리 더블 타이어, 요즘 우리 신형 더블 타이어는 거의 마모를 안 합니다. 마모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기능적으로 괜찮거든요. 지금도 보시면은 뭐 아주, 예, 잘 마모되고 있고, 어, 예, 요거는 웨이트는 우리 게 아니네, 보니까. 우리 게 아니고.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오늘 작업을 하는데, 일단 우리 잡기를 안 가져왔거든요. 그럼 잡기를 안 가져왔을 때 어떻게 교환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잡기를 안 가져왔을 때는 안 가져오고 일반 우리 사장님들이 물건만 보내드리면 붐 실린더 교환할 때 자세를 요렇게 잡아야 됩니다. 요렇게 삼날 쪽으로 바로 요렇게 잡아서 먼저 핀부터 제거를 하고, 예, 핀 제거하고 뭐 하나 순서대로 빼고, 어, 마지막에 그, 어, 놓고, 어, 호스를 분해를 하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각목을 자 밑에 요렇게 하나 넣으면 되죠. 요렇게. 자, 요렇게 넣어서 실린더를 딱 쳐주면은 딱 손으로 들어내리면 되거든요. 자, 하나씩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핀을 제거하고, 예, 요렇게 요 자세로 지금 내립니다. 각목을 요렇게 꼬고 실린더를 다 집어넣었다가 약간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실린더를 다 집어넣은 상황에서 그대로 호스 풀어버리면은 안에 압이 차가지고 튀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옷을 베리거나 또 문제가 생기니까, 자, 요 자세로 해서 일단 먼저 네, 실린더를 내립니다. 그리고 호스를 분해를 하고 바로 탈거해 내면 됩니다. 자, 기존 실린더를 이렇게 탈거를 하고, 어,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어, 실린더를 조립을 해서 뒤에 핀을 꼽고 호스를 체결을 합니다. 그러면 시동을 걸자마자 이렇게 로드가 나오거든요. 자, 레버를 앞으로 밀십시오. 자, 레버를 앞으로 밀면은, 예, 로드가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기 시작할 때부터, 자, 들어갑니다. 스톱, 레버 뒤로. 자, 이게 지금 에어 작업이거든요. 안에 기름이 채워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 기포는 나오고 있고. 자, 요런 동작을 한 다섯 번 정도 상, 쑥 미시면 됩니다. 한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하면 되거든요. 한 다섯 번 정도 하면은 모든 에어가 거의 다 빠진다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들어서 이제 조립을 하면 되거든요. 조립할 때 요 대꾸를 이용하면 확실히 쉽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들어 올리는 거 사람 힘으로 들어 올려야 되거든요. 자, 제가 조립하고 나서 설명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는 너무 간단하게 뭐 교환을 해버리니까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요런 대꾸가 하나 있으면은 어, 상당히 쉽거든요. 요거를 사람 힘으로 들고 있으려면 안 됩니다. 대꾸를 찔러 넣어서 반만 찔러 넣어서 어, 대꾸를 한 사람 잡고 있고 한 사람 운전석에서 센터를 맞추고, 어, 이렇게 하면 쉽게 교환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잡기 없이 붐 실린더 교환하는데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어, 쉽게 교환이 되니까 요 자세로, 예, 요 자세로 교환을 하면 된다는 점, 에어 작, 에어 작업을 잘해야 된다는 점, 어, 요런 좀 참고해서 하시면 쉽게 교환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버켓 실린더를 교환하는데, 버켓 실린더는 뭐 더 쉽습니다. 교환하기가. 지금처럼 키볼트를 풀고, 예, 핀을 반만 빼거든요. 요것도. 예, 그래서 지금도 하나씩 제가 과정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핀도 이렇게 반만 빼놓습니다. 반만 빼고 요래 놔놓고 호스 메꾸라이를 두 개 딱 시키죠. 메꾸라이를 딱 시키고 좌우로 다. 그리고 요 키볼트를 풀고, 어, 요렇게 해서 그냥 들어 내려버리면 됩니다. 그냥 요 버켓 실린더는 가벼우니까, 어, 그렇게 하면 되고, 지금, 어, 항상 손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손을 다치니까. 자, 요렇게 해서 한 사람은 잡고 한 사람은 핀을 빼면 되거든요. 자, 잠깐만 제가 교환하기 전에, 어, 하고 나서 다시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산차 같은 경우에는 붐 실린더, 버켓 실린더 오버사이즈를 교환을 했고, 예, 우리 현대 같은 경우에는 붐 실린더만 일단 오버사이즈를 교환을 했습니다. 자, 자, 요거는 지금 일단 폐포 회수 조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가져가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사실 천하 무적이거든요. 예, 붐 실린더는 두 단계, 버켓 실린더는 세 단계. 지금 이렇게 공회전 할 때는 속도가 늦다는 거 표현하지만 실제로 작업할 때는 전혀 못 느낍니다. 그런 거. 뭐 동작을 바가지 펴더라도 뭐 빛의 속도로 뭐 흙을 펴고 이러진 않지 않습니까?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오늘 작업 우리, 어, 파주 그리고 성남, 네, 금산, 예, 총 세 대, 아, 세 군데 작업을 마치고 저희들은 그 차원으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작업은 잡기 없이 교환하는 요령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예, 일단 기본적으로 두 분만 있으면은, 어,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교환하기가 상당히 쉽다. 네, 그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